아니 누나는 인터넷 방송하면서 게임도 하고 얘기도 받고 사랑도 받고 누나는 힘든 게 뭐가 있는데 이래요. 내가 새끼 봐라 이러면서 갑자기 벌떡 일어나가지고 아이 너하는 마 임마 이랬는데 오빠 찹튜브. 아유 안녕하세요. 안과 못 갔어. 하하. <laughs> 아, 너 눈이 요즘 계속 뿌얘서 병원 갔다 오라 그래서 갔다 올라 했는데 너무 졸려갖고 못 갔어. 아니 안 그래도 어제 홍삼이 산삼이 인삼이 다 왔거든? 아, 술 많이 먹었어요. 얼마나 먹었냐고? 샴페인 스타트로 조지고, 화이트 와인 조지고, 레드 와인 2병 조지고, 맥주 한 잔 조지고, 칵테일 한 잔씩 조지고, 그 다음에 집에 와가지고 샴페인 3병 조지고, 화이트 와인 하나 조지고, <laughs> 그 다음에 하이볼 조지고, 에비수 조지고.
치곤 방송에 당연하다는 듯이 치는 차비님. 그러실 거면 브이로그라도 하지요.
<laughs> 정신 차리니까 6시였어. 근데 진짜 대박인 게 어제 애들 다 상태가 좋아가지고 6시까지 마셨는데도 안 취하는 거야.
1인당 그렇게 드셨다는 거죠?
아니, 다 같이 먹었죠. 다 같이. 애들이 많으니까 재밌더라고요.
이상하다. 다이어트에도 니셈.
저희 쪽 그 외가 쪽 사람들이 하나같이 다 잘 마셔요. 그리고 다 매운 걸 잘 먹고 다 하나같이 아주 강합니다. <laughs> 어제도 이제 막 술 먹으면서 안주를 끓여오는데 가위바위보 제로제로라는 게 있대요. 아세요? 요즘 MZ들은 그거란대요. 그 가재제라고 한대요. 가재제가 뭐냐면 가위바위보 제로제로라 해서 가위바위보를 해. 그 다음에 그 상태에서 제로를 하는 거야. 근데 가제제잖아. 그래서 제로제로를 두 번 하는 거야. 가위바위보 해서 이긴 사람이 001, 002 해서 두 번 이기면은 이기는 거거든? 그거 해가지고 라면을 끓여오기로 했어.
차바차바.
근데 내가 매운 거를 그렇게 잘 먹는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사람들이 솔직히 차비님 맵부심 개쩌는데 모를 수가 있냐 이랬었잖아요.
제대로 받아보는 건가?
그게 예전에 그 킹뚜껑 가져왔을 때 사람들이 먹었을 때도 얘네 다 안 맵다고 하네?
그렇게 심한 말을 마라.
국물까지 다 먹네? 그럼 나도 잘 먹는 게 아니라 그냥 먹을 만한 거 아니야?
차바차바.
라고 생각을 했었단 말이야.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넘기고 있었는데 어제 라면을 끓이는데 인삼이가 져가지고 인삼이가 끓였거든? 아 처음에 홍삼이가 져서 홍삼이가 끓이고 리필을 인삼이가 했는데 두 번 다 김치를 넣는데 이게 좀 칼칼해야지 맛있다고 이러면서 고춧가루를 거의 한 3스푼을 넣고 청양고추를 2개를 썰어가지고 넣는 거예요. 라면을 하나를 끓이는데. 근데 심지어 저희는 고춧가루가 시골에서 직접 농사지어가지고 말려가지고 먹는 진짜 시골 고춧가루예요. 근데 그런 애들이 진짜 맵거든요. 그 고춧가루가. 막 끓여가지고 먹는데 다들 한 입을 딱 먹는 순간 가 하면서 엄청 잘 먹는 거야. 국물까지 먼저 싹싹 긁어 먹었어. 그런 거 보면서 아 얘네들이 이렇게 먹는 거 보면 그냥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이런 애들만 보고 자라가지고 잘 먹는다고 생각을 못했던 거구나 라고 딱 느꼈습니다. 아 진짜 국물이 바뀌다 못해 새빨개가지고 심지어 신라면 끓였거든요. 저희는 신라면밖에 안 먹어가지고. 근데 굉장히 맛있었다. 그러니까 그렇게 먹는 게 익숙하니까 엥? 이 정도가 매운 건가? 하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홍삼이 산삼이네도 자기네들은 항상 엽떡을 먹을 때 보통 맛을 먹었기 때문에 보통 맛이라서 그렇게 맵다고 생각을 안 하고 먹었대.
그래서 진짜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때서야 매운맛을 먹는 거고 그 얘기를 막 풀면서 야, 우린 나중에 위장병 걸려도 진짜 할 말 없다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면서 먹었었죠. 근데 그러면서 얘기를 하다가 저희가 이제 블루투스 스피커로 연결을 해가지고 노래를 이제 막 들으면서 술을 먹고 있는데 선곡을 산삼이가 했어요. 한창 이제 좋은 노래들 막 듣고 막 힙합도 듣고 팝송도 듣고 막 이러다가 제이팝이 딱 나와서 막 듣고 있었어. 근데 몇몇 제이팝들이 이제 저도 그 영도에서 여러분들이 좋은 음악을 많이 알려줬으니까 웬만한큼 요즘 유행하는 곡들은 다 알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 씹덕력이 산삼이가 제일 높아요. 홍삼이는 그냥 대충 정도만 아는 정도고 인삼이는 아예 모르는 편이고 저는 이제 여러분이 알려준 정도로 알고 있던 건데 어떤 노래가 이제 막 나오고 있었어. 나오고 있는데 산삼이가 거기다 대고 아, 누나 이 노래 이제 직접 부른 카페를 내가 이번에 갔다 왔다 이러면서 썰을 풀어주는 거야. 근데 나는 얘가 최근에 일본에 갔다 왔으니까 와, 막 이거 라이브로 막 들은 거야 그러면? 이랬는데 갑자기 산삼이가 아, 이 자식이 술에 취한 건지 나보고 갑자기 싹 정색을 하면서 누나 2D가 라이브를 어떻게 해? 이러는 거야. 이게 뭔 소리지 하다가 아, 이게 애니메이션 노래구나 해가지고 내가 나도 모르게 순간 울컥해가지고 아니 내가 이게 2D 노래인 걸 어떻게 알아 씹덕새끼야 이랬어. <laughs> 알고 보니까 그 노래가 보치더랑 노래였고 얘는 애니메이션에 나온 그 카페를 성지순례를 갔다 온 건데 나한테 이 노래 직접 부른 카페 갔다 왔다 이러면은 나는 당연히 난 최근에 막 미세스 그린애플 막 이런 내한 공연 얘기 듣고 막 이러다가 그 얘기를 딱 하는 순간 아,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걔는 걔대로 긁히고 나는 나대로 졸라 긁혀가지고 갑자기 거기서부터 이제 말싸움이 시작이 된 거야. <laughs> 야, 너는 말을 할 거면은 애니메이션 거기 성지순례 갔다 온 거다, 팝업스토어 갔다 왔다 이렇게 말을 하면 되지. 세상 어느 천지 가서 얘기해봐라 다 라이브인 줄 알지. 이랬더니 걔는 누나 이거 보치더랑 노래야. 이거 보치더랑 노래 아는 사람들 웬만하면 다 알아서 당연히 이거는 애니메이션 노래인 걸 아는 사람들은 라이브가 아닌 걸 알지 이러고 있는데 옆에서 홍삼이가 근데 솔직히 보치더랑은 노래가 안 좋아. K-ON 미만 잡이야 막 이러면서 얘기하는 거야. 산삼이 겁나 긁혀가지고 아니 저 새끼는 아는 게 없음. 쟤는 그냥 싸가지가 존나 없음 막 이러면서 막 갑자기 순수 비난을 막 하는 거야. 거기서 나는 들으면서 아 씹동놈들아 제발 그냥 아니 차라리 미세스 그린애플 노래를 들으라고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니까 옆에서 인삼이가 아 이 일동놈들 저 우리 집안이 언제부터 이완용 집안이었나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홍삼이랑 산삼이가 거기에 또 긁혀가지고 인삼이한테 너는 그림 그리는 새끼가 일본에 대해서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고 이랬더니 인삼이가 난 동양학과야 임마 이러니까 다들 술이나 먹자 이러고 짠하고 화해하고 완전 대환장 파티였어요.
적당히 떠들면서 먹다 보니까 이게 텐션 높게 막 말을 많이 하고 텐션 높게 놀다 보면 에너지 활동량이 많아지면서 술이 좀 덜 취해요. 그러니까 술이 취하더라도 금방 깨요. 그러니까 이제 술이 안 취하니까 게임을 하자 해가지고 나는 머리 여기 쪽에 나는 이런 단어를 적어놓고 그 말을 하면 마시는 거야! 이거를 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애들한테 야 우리 금칙어 게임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홍삼이가 갑자기 취했는지 그래! 훈민정음 훈민정음 시작 스타트! 이러고서 지가 바로 걸려버린 거야. <laughs> 훈민정음은 한국어만 쓰는 거잖아. 갑자기 다가 노노노노노노노노 이러면서 매겼어. 매기고 나니까 그러니까 인삼이가 아니 쟤는 바본가 아니 그냥 도라이네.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서 바로 걸린 거야. 어 너너너너 해가지고 인삼이도 아 오케이 오케이 먹어 먹어 하면서 산삼이가 옆에서 킥킥킥 나이스 이래서 걔도 바로 걸린 거야. 또 바로 먹었어. 내가 그거 보면서 나는 그냥 얘네들이랑 게임을 하기가 싫어했는데 걸린 거야. <laughs> 그래서 넷이 동시에 한 잔씩 먹고 야 이건 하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바로 취소하고 <laughs> 게임 바로, 바로 정지. 게임 바로 정지. 그냥 한 잔씩 먹는 자리가 되어버렸음. 넷이 너무 웃겨가지고 그냥 얘네들은 날 때부터 그냥 능지가 없이 태어났다고 이거 다 골아보니까 능지 가져간 탓이라고 이래가지고 갑자기 방음부스 열고 들어가가지고 오빠 끄집어 나와서 너도 빨리 한 잔 마셔 이래갖고 오빠 갑자기 뜬금없이 딱 끌고 나와줘가지고 술 한 잔 먹고. 아 그리고 홍삼이가 술만 먹으면 그렇게 노래방을 가자 그래요. 얘가 노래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한 놈은 1시쯤 됐을 때 갑자기 누나 나는 노래방을 가야겠어 이러더니 한 놈은 제이팝 노래 틀어놓고서는 갑자기 자기가 일본에 이번 놀러갔다 오면서 내가 응원법을 배워왔대요. 그러더니 갑자기 거실에 뜬금없이 일어서가지고 가더니 이러고 이러고 계속 춤을 추는 거예요. 무슨 산 모양을 그리면서 이렇게 삼각형을 하면서 계속 춤을 춰요. 자기가 일본 친구한테 배워왔대요. 인삼이는 저쪽 가가지고 킥킥 비읍시옷들 이러면서 혼자 웃고 있고 나는 그거를 이렇게 멀찍이서 바라보면서 아 우리 가면 좆됐네 이러고 <laughs> 쳐다보고 있고 엄마랑 아빠는 그거 보면서 아이고 애들이 잘 노네 이러고 있고. 아 그 얘기도 있어요. 애들이 어쨌든 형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쨌든 쌓인 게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홍삼이는 첫째인데 지금 취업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삼촌은 이제 부모님이니까 이러면서 맨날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게 있었던 거야. 근데 그 타이밍에 이제 산삼이가 이래저래 좀 잘 일이 풀리던 때라서 이제 산삼이랑 비교가 됐던 거야. 그래서 그게 앙금이 있어서 산삼이를 이제 준내 갈구고 산삼이는 거기서 이제 빡친 게 재작년인가에 이제 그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거기서 이제 친척들한테 얘네 세 남매를 소개를 해줘야 되잖아요. 오시는 분들한테. 그때 아! 우리 첫째 지금 5급 준비 중. 아 우리 막내 서울대. 야 서울대 들어갔습니다. 어? 아 우리 둘째 둘째입니다. <laughs> 이러고 넘어갔다는 거야, 삼촌이. 근데 거기서 산삼이가 너무 이게 자존심이 상한 거죠. 애가 서러운 거예요. <laughs> 산삼이는 그게 또 서러워가지고 이제 내리갈굼으로 인삼이를 막 갈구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인삼이는 또 인삼이대로 아니 오빠 둘이서 맨날 여행 다니고 놀러 다니고 이럴 때 나는 맨날 그 미술한다고 실습하러 다니고 그리고 오빠들이 맨날 여친이랑 놀러 다닌다고 용돈 하도 받다가 써가지고 이제 용돈 줄여가지고 내가 정작 대학 들어갔을 때 용돈 못 받고 있지 않냐고 이거 다 오빠들 때문이라고 막 이러면서 막 갈구니까 막 셋이서 갑자기 또 라라라라라 이러면서 고양이 싸움하는 짤 알아요? 싸우는 그 짤 마냥 셋이서 갑자기 막 순수 비난을 막 겁나 하는 거야. 근데 그거 보면서 아유 있는 놈들이 더 한다고 야 니네는 좀 그렇게 지원받고 하는 것도 고마운 줄 알아야 돼 이러면서 얘기하니까 누나는 어쩌다가 취업 잘 돼가지고 이러면서 얘기하는 거야. 갑자기 개빡쳐가지고 나도 야 내가 취업 잘 되려고 했냐. 나 취미로 하다가 내가 운이 좋아가지고 잘 된 거지. 나는 뭐 열심히 안 살아. 나 맨날 열심히 살아 이러면서 막 순수 비난하니까 아니 누나는 인터넷 방송하면서 게임도 하고 얘기도 받고 사랑도 받고 누나는 힘든 게 뭐가 있는데 이래요. 내가 새끼 봐라 이러면서 갑자기 벌떡 일어나가지고 아이 너하는 마 임마 이랬는데 오빠가 갑자기 밖에 들어와가지고 힘들어가지고 방에 들어가 있는데 우리가 막 그 직업 가지고 싸우고 있으니까 개빡쳐가지고 나와가지고 다 닥쳐. 나는 그렇게 공부하고 1시에 퇴근했으니까 다 닥쳐. 이러면서 딱 들어가니까 우리 네 명 다 조용해져가지고 이러고 또 쭈글쭈글하고 있다가 또 이제 기승전 하, 이 새끼들은 싸가지가 존나 없어 막 이러면서 또 막 얘기하고 순수 비난 파티였어. 겁나 웃겼어요. 인삼이 첫 연애에 걸린 썰도 겁나 웃겨요. 인삼이가 오빠들한테 남자친구 얘기는 했는데 얼굴을 보여준 적이 없었대. 산삼이는 따로 자취를 하고 홍삼이랑 인삼이랑 한 집에서 자취를 했어. 근데 홍삼이가 집을 들어가는 와중에 친구랑 같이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저 멀리에서 누가 <laughs> 버스 보내면서 꼭 안고 있더래. 그래서 산삼이랑 친구가 아니 나는 이해가 안 된다고. 그래서 저 남자한테 욕먹을까 뻔히 하면서 저런 걸 못 참을까. 인간이란 지성의 동물로서 이러고서 슥 지나가는데 <laughs> 얼굴을 딱 봤는데 그 인삼이었던 거야. 산삼이가 거기다 대고 차마 내 동생이라고 말을 못해가지고 입을 콕 닫고 조용히 지나갔대. <laughs> 나중에 모였을 때 얘기를 했더니 인삼이도 오빠를 봤는데 굳이 인사를 시켜줘야 되나 싶어가지고 인사를 안 시켜줬다는 거야. 거기 홍삼이랑 산삼이랑 열받아가지고 너는 오빠 보기를 돌같이 한다고. 또다시 아 저 새끼는 싸가지가 존나 없고 인삼이도 거기서 빡쳐가지고 니네가 그렇게 싸가지가 없으니까 내가 소개를 안 시켜주는 거야 이러면서 막.
남매가 거기다 애인이랑 있는데 누가 아는 척을 함.
그것도 그런가? 이거 들으면서 재밌더라고. 좋은 안주였어. 삼촌은 이제 사업하시거든요? 그 얘기를 딱 했대 애들한테.
산삼이한테 너는 어디 술자리를 가면 무조건 술병을 네가 잡아라. 그러면서 네가 술잔이 남들이 비어있을 때마다 술병을 네가 따라 드려라. 그러면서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은 그 자리의 주인공이자 핵심은 네가 되는 거다. 그러면서 이제 술자리에 대한 매너와 배려를 먼저 알려주셨다는 거야. 그랬는데 이번에 모여가지고 술을 마시는데 진짜 단 한 명도 누구 하나 술을 먼저 따르려고 안 하는 거야. 내가 얘들아, 내가 삼촌한테 니네가 예의를 배웠다고 들었거든? 근데 왜 싸가지가 너무 없는데? 이러니까 산삼이가 누나, 삼촌이 이것도 알려줬어.
이제 두 번째 레슨.
너는 자리를 <laughs> 구분하는 법을 알아야 된다. 내가 산삼이한테 그게 무슨 소리니? 했더니 내가 여기에서 예의를 차려가지고 오늘 비즈니스적인 이익이 없잖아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야, 얘는 진짜 사업가의 놈이라고. 아니 이렇게 손익분기점을 명확하게 선을 그을 줄 아는 놈은 내가 진짜 살다가 처음 본다고. 잘 배웠네 이러면서 나중에 삼촌한테 이르려고요.